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국토부에서 보도자료가 하나 나왔죠. 어, 말도 많았고 탈도 많았던 공인중개사 중개보수 및 중개서비스 개선 방안의 보도자료인데요. 뭐 핵심은 공인중개사 수수료, 뭐 간단하고 뭐 압축돼서 말하면 복비. <laughs> 그래요. 아, 이러한 복비를 최대 오십 퍼센트 정도 뭐 깎는 것을 의미하죠. 이처럼 공인중개사 수수료를 깎는 이유, 뭐 인하하는 이유는 뭐 간단하겠죠. 음, 첫 번째로 본다면 전국 아파트 가격 지수 변화인데요. 어, 보이는 화면처럼 전국적으로, 어, 아파트 가격이, 어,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음, 그렇잖아요. 많이 올랐죠. 적게 오른 곳이 뭐 육십에서 뭐 팔십 퍼센트 사이고, 많이 오른 것은 이미 백 퍼센트가 넘게, 어, 올랐다는 거예요. 불과 한 사 년 동안, 음, 이루어진 이러한 현상이라고 봐야 되겠죠. 두 번째로 본다면 이처럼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으니까 매매 금액이 육억 이상짜리 이런 아파트들의 중개 거래가 가면 갈수록 늘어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천십오 년도에는 육억 이상 매매 중개 거래가 불과 육 점 삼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 년 들어서는 십사 점 일 퍼센트로 거의 뭐 두 배 이상 비중이 올랐다는 거예요. 결국 이처럼 아파트가 됐든 주택이 됐든 상가가 됐든 부동산의 매매 가격이 상승한다는 얘기는 공인중개사들의 수수료 또한 뭐 상승한다라고 봐야 되겠죠. 결국 이러한 부분이, 예, 국민 모두들에게 이제, 예, 부담으로 증가된다는 얘기겠죠. 따라서 정부는 이를, 어, 집을 매수하거나 전세 월세를 구하는 국민들을 위해서 중개수수료 개편안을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는데요. 자, 보이는 화면이 중개보수 개편안인데요. 거래 금액이, 즉 매매 금액이, 어, 몇천만 원부터 육억까지는, 음, 현재와, 어, 변동사항이 하나도 없고, 매매 금액이 육억에서 구억 원까지는 이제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사 퍼센트로 이처럼 인하가 되었다는 거고요. 어, 또한 매매 금액이 이제 구억 이상만 되더라도 그냥 영 점 구 퍼센트에서 뭐 쌍방간의 합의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분화시켜서, 어, 구억에서 십이억까지는 영 점 오 퍼센트, 십이억에서 십오억까지는 영 점 육 퍼센트, 십오억 초과에는 영 점 칠 퍼센트로 이처럼 인하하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전세, 월세, 즉 임대차 수수료 또한 개편되었는데요. 수천만 원에서 삼억 원까지, 즉 뭐 이천만 원부터 오천만 원, 뭐 일억, 뭐 삼억까지는, 어, 보이는 화면처럼 변동사항이 없어요. 그냥 일억에서 삼억까지는 그냥 영 점 삼 퍼센트로 변동사항이 없고요.
이제 삼억에서 육억 원까지는 영 점 사 퍼센트에서 영 점 삼 퍼센트로, 어, 인하되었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이제 화면이 중요하죠. 가장 크게 깎인 부분, 즉 중개수수료 반값 수수료 구간은 육억에서 십이억 구간이 되겠죠. 어, 즉 육억에서 십이억 구간에는 기존의 임대차 수수료는 영 점 팔 퍼센트였는데 이제는 최대 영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어, 어떻게 보면 반값으로 떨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임대차 거래 금액이 십이억에서 십오억까지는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어, 십오억 이상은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영 점 육 퍼센트로 이처럼 인하되었다는 겁니다. 결국 십억 원짜리 아파트 매매 중개 시에 현행 매매 수수료 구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으로 사십사 점 사 퍼센트가 인하되었고요. 팔억 원짜리 아파트 임대차 중개 시에 현행 전세 수수료 육백사십만 원에서 삼백이십만 원으로 오십 퍼센트나 이제 인하되었다는 거죠. 또한 중개 수수료 질 향상에 대한 이야기도 있는데요. 뭐 이런 이야기야. 어제 오늘 이야기도 아니고 <laughs> 그렇잖아요. 어, 부동산 중개 수수료, 어, 주요 문제점, 또 중개 서비스의 질을 향상한다 하더라도 우리들이 일반 국민들이 체감하는 거는 그닥 뭐 서비스가 많이 좋아졌다라는 느낌은 없죠. 다만 공인중개사 사장님께서 아주 친절하더라. <laughs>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가 피부적으로 와 닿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핵심만 살펴보면 중개사고 책임 공제금을 개인은, 어, 일반 공인중개사들을 말하겠죠. 일억에서 이억으로 이제 공제금액이 이제 증가됐다는 얘기예요. 법인일 때는 또 이억에서 사억으로 이처럼 공제금액이 증가되었다라고 봐야 되겠죠. 또한 차후에 공인중개사 시험을 이제 상대평가로, 왜냐하면 이제 뭐 한 해에 막 수십만 명씩 시험 보지 않습니까? 어, 시장은 한정되었는데 공인중개사들이 너무 많이 배출이 된다. 따라서 이러한 시험을 상대평가로 이제 전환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내년부터 당장 뭐 상대평가로 한다라는 건 아니죠. 음, 그래서 앞으로 공인중개사 시험을 상대평가로 바꿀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 어, 또한 공인중개사 연수교육을 전문화시키겠다. 중개보조원의 인원수도 이제 제한하겠다는 겁니다. 어, 아무튼 제가 공인중개사 수수료 최대 반값으로 인하된 개편안을 놓고 볼 때, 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거죠. 십이억짜리 매매 중개 수수료 현재대로 하면 천팔십만 원이에요. 아니 십이억짜리를 샀는데, 십이억짜리를 샀는데 수수료가 천팔십만 원. 십이억짜리 아파트를 팔았는데 수수료를 천팔십만 원. 양타를 하게 되면 얼마입니까? 이천백육십만 원. <laughs> 그러니 공인중개사 수수료가 괴물이라는 거죠. 이처럼 공인중개사 수수료를 괴물로 만든 사람, 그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렇잖아요. <laughs> 불과 뭐 삼, 사 년 전만 해도 아파트 가격이 뭐 육억, 칠억 했지 않습니까? 이 십이억짜리가 삼, 사 년 전에는 육억, 칠억 했어요. 그래서 최대 칠억이라고 해도 칠억짜리 매매 중개수수료는 삼백오십만 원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영 점 오 퍼센트니까. 음? 그런데 지금 뭐 삼, 사 년이 지난 후에 칠억짜리 아파트가 십이억짜리 아파트가 돼버렸잖아요. 그러니 수수료가 삼백오십만 원에서 천팔십만 원으로 뭐 세 배 이상 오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아파트 매매 금액의 급등으로 인해서 공인중개사 수수료 또한 급등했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처럼 아파트 매매 금액을 올려놓고 다 올려놓은 다음에 국민들에게 공인중개사 수수료가 부담된다고 공인중개사 수수료 개편안을 내놓은 거 아닌가요? 결국 매매 금액 사억짜리 아파트를 십일억으로 만든, 화면을 보세요. 요 아파트요, 매매 금액이요, 이천십칠 년도 보면 뭐 삼억 팔천에서 사억짜리였어요. 그래서 이거 조금씩 조금씩 오르다가 갑자기 이천이십 년부터 갑자기 뭐 십일억으로 폭등한 거 아닙니까? 즉 매매 금액 사억짜리 아파트를 십일억으로 만든 그러한 원인부터 수정하고 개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세도 마찬가지죠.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전세 금액이요, 그냥 이억에서 삼억대 사이에 왔다 갔다 했어요. 편안했어요. 아니, 전세 금액의 급등이 과거에는, 과거라 해가지고 막 십 년 전, 이십 년도 아니지 않습니까? 불과 뭐 삼, 사 년 전만 하더라도 전세 금액은 이처럼 이억에서 삼억으로 편안했다니까요. 그런데 갑자기 이러한 전세 금액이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폭등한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았습니까? 그러한 원인부터 먼저 찾아보고 개선한 부분을 먼저 개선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처럼 전세가격 급등의 원인, 그 원인은 저는 임대차 삼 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이 플러스 이 년 계약갱신 청구권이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 음, 이렇게 봐야 되겠죠. 아마 대중들은요, 원할 거예요. 무엇을 원하냐? 중개수수료 반값, 물론 이것도 좋아요. 어, 없는 사람 입장에서 중개수수료 반값도 좋아하죠. 하지만 이것보다 더 좋아하는 거, 그것은 바로 임대차 삼 법 시행 전에 전세 가격, 매매 가격을 더 원하지 않겠어요? 정부 개입이 없어도요, 과거에 아파트의 전세 가격, 매매 가격은 이처럼 큰 변동폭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편안했다는 얘기고 안정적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임대차 삼 법 이후 이처럼 대부분의 아파트 전세 가격이 급등하였다는 거죠.
그렇다면 공인중개사 수수료 개편안도 좋지만은 어떻게 보면 이것보다 더 시급한 게 임대차 삼 법, 이러한 법을 수정, 보완, 개편하는 것이 더 보편타당하지 않을까요? 그렇지가 않나요? 제일 중요한 거는 급속하게 올라가는 매매 금액, 급속하게 올라가는 전세 금액, 이러한 금액부터 먼저 정부는 잡아야 되지 않겠냐는 거죠. 아마 이러한 부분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원하는, 보통 사람들이 원하고 서민들이 원하는 그러한 부동산 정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